자, 이번에 컨텐츠는 고이 잠들었던 고목러너 제 쿠키런 부계정 거의 삼백만 원 넘게 현질한 계정이거든요. 자, 잘 살아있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아까 보상 들어와서 제가 받긴 했는데 안 키운 쿠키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. 어이구야. 물론 보물 또한 자, 세 개나 있네요. 한번 스펙업을 이번에 쭉 해서 칠십구 렙을 찍을 수 있는지 뽑기를 <laughs> 해서 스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쭉쭉 뽑고, 그리고 다음에 백년 드래곤이 나오기 때문에 크리스탈 그냥 쭉쭉 뽑아서 마일리지 좀 쌓을게요. 이 계정은 제가 크리스탈을 진짜 패키지를 많이 사가지고 과금이 거의 삼백만 원을 일단 넘었거든요. 부계정으로 키운 건데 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계정 심폐소생술. 자, 펫도 시원하게 다 만렙을 좀 찍어보죠. 자, 이제 없는 쿠키런 펫이 나오기 때문에 설정을 따로 안 해도 됩니다. 접속을 거의 이거는 안 하다시피 해서 고이 잠들어 있었는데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어. 레전드 펫도 나올 법도 한데. 자, 일단 이렇게 했고 보물 뽑기도 갑니다. 야, 크리스탈 진짜 엄청 쓰겠는데? 자, 신규 보물들. 와, 이 세 개 전부 다 없네요. 자, 이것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얘는 만렙 찍었고 나머지 근데 다 만렙이라 다른 거 설정할 필요도 없어. 자, 일단 이 정도만 뽑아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뽑고 없는 보물은 자, 요걸 써서 싹 다 만렙을 찍었습니다. 자, 일단 목표는 칠십구 렙을 찍을 수 있을지. 자, 싹 다 만렙 찍어주고 요것도 싹 다 만렙을. 시원시원하다. 자, 얘도 싹 다 만렙을 못 찍었네요. 영혼 물약 써야지 뭐. 자, 영혼 물약 써서 아주 좋아. 자, 이제 펫으로 갑니다. 좀 부족한 거는 영혼 물약 쓰겠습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시원하게 만렙까지. 와, 제 부계정 칠십구 렙. 자, 응원단도 요렇게 엄청나게 올라가죠. 자, 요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오랜만에 들어온 기념으로 길드전 좀 리뷰를 또 할 겸 가보도록 할게요. 부계정으로 길드전 한 거는 엄청나게 오랜만인데, 자, 한번 쓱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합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걸로 가볼게요. 아, 요리 안 했어요? 아, 요리 신요리 갈까? 야, 요리가 왜 이거지? 자유로운 길드입니다. 예, 요리도 그냥 마음껏 만들 수 있는 되게 좋은 길드예요. 바다요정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바다요정까지는 마땅히 되어 있기 때문에, 야, 이거는 딱 봐도 조합 재밌을 것 같은데?
오, 킹덤에서 바다요정 보다가 오븐브레이크 바다요정 보니까 좀 신기하죠? 자, 일단은 뭐 선달이 뭐 모카가오리고 뭐 이거 다 알고 있는데 일단 갈게요. 그냥 무과금 길드니까 자유롭게 해도 문제가 있진 않아요. 상위 랭커 길드, 길드전이 아니기 때문에. 그쵸, 질게임이죠, 질게임. 편하게 일단 달려봅시다. 근데 이 맵, 맵 재탕 맞죠? 아, 이거 툭하면 이 맵 나오네? 야, 진짜 시원하다. 와, 뉴비들 놀이터에 고인물이 왔다고요? 고인물 스펙이 왔지. 만렙 계정. 그냥 조합 자체는 솔직히 이거 랭커 조합은 아닌데 그냥 스펙 하나로 밀어붙인다. 예, 선달로만 십팔 등분 이길 것 같은데요? 오, 이거 끝변도 할 것 같고요. 이게 있잖아요. 제가 최상위 랭커 길드 운영하고 있는데 길드전 진짜 빡게임하면 스트레스만 쌓여요. 이렇게 약간 즐겜으로 달리는 게 최고야. Wow wow wow. Good. 자, 일단 십육 등이 삼억 오천. 일 등 하겠지, 이렇게 달려도. 자, 일단 보탑 선달만 달리는데 사억 돌파. 야, 끝변은 못하겠네. 자, 그래도 요렇게까지. 자, 이달 모카가오리. 원래 랭커 쪽에서는 선달이 모카가오리입니다. 질게임이기 때문에 네, 요런 광경을 볼 수 있어요. 브금 하나는 진짜 무슨 끝판 보스 만나러 가는 그런 느낌 맞아. 긴박하고. 야, 이거 일 등 못하겠는데? 아직 모른다. 자, 오케이. 요렇게. 자, 요렇게 전체 일 등. 자, 다음 맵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어떤 조합이냐. 아, 멜론. 오랜만에 보네요. 여기 랭커 조합은 이거 맞아요? 아, 여기 맞아요, 조합? 맵 난이도는 쉽네, 쉽네. 쿠키멀즈 썼던 길드전 맵? 아, 그거? 전 시즌에 거기야? 되게 다른 느낌이지? 야, 아예 다르네, 맵이. 아, 저도 길드전 저번 시즌에 그래도 이 맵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이 맵은 아니야. 이거 오히려 옛날에 천년나무 유적지 그 맵이네. 여기 부분은. 와, 진짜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. 야, 아직도 점수가 이억 칠천오백. 오케이. 삼억 돌파. 야, 곰젤리 엄청 많네. 여기는 쿠키멀즈 거기 맞네. 오케이. 꿀꿀꿀.
좀 더 가고. 자, 점수가, 야, 나홀로 이달도 안 달렸는데 점수가 이달한테 주기 딱 보셨죠? 근데 진짜로 이달한테 주는 게 낫어. 어차피 쟤는 끝도 안 하니까. 아, 이달한테 주는 게 원래 빌드예요? 아, 일 등은 무조건 가죠. 설마 일 등 못 가겠어? 이거 설마 변신하고 또 변신하는 건 아니죠? 설마? 자, 일 등까지 거의 코앞이고요. 왜 벌써 일 등이야? 야, 이거 뭐 물약 없나? 와! 소름 돋게 펫에서 물약을 주는구나. 와, 게임 터지네, 점수. 요렇게 육억 이천칠백. 와, 게임 터졌다. 자, 그 다음 맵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길드전 맵들이 다 재밌네, 여러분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, good, good. 이번 길드전 맵 어때요, 여러분들이 볼 때? 좀 나름 되게 맵 잘 출시한 것 같다? 오케이. 야, 채소맵 진짜 오랜만이다. 제가 옛날에 채소맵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매칭 어느 정도 했었거든요? 요새는 잘 안 하지만. 그립네, 그리워. 우려먹은 맵이 강하다. 저는 그런 맵만 안, 나, 안 나왔으면 좋겠어. 막 그 있잖아요. 아, 잠깐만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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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약간 노잼으로 계속 반복적인 거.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전 시즌 공주맛 쿠키 기억나시는 분, 그 맵. 이달 좀비. 나 그런 맵 나오면 진짜 토 나와. 진짜 그런 거 제일 싫어요. 그런 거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아, 체리 좀비였다. 아, 체리. 공주도 옛날에 그 맵이었고. 야, 여기 어려운데? 내 기억으로 여기 어렵던 걸로 기억하는데? 난이도 낮췄나 보네. 원래 저거 되게 어려운 구간 하나 있는데. 아, 네, 시원하게 박았고. 아, 제발 급변 시켜줘. 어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체력 보니까? 간다! 아, 자, 리뷰다 보니까 뭐 이건 가볍게. 아, 나 진짜 이 쿠키 진짜 몇 달 만에 쓰는 느낌인데? 아니, 옛날에 얘 진짜 옛날 파티파티 맵에서 쓰, 썼지. 지금은 진짜 오랜만이다. 깔끔하게. 와, 야, 맵 봐, 이거 헷갈린다? 깔끔하게 먹어주고요. 맵은 옛날 맵 그대로네. 근데 체력이 너무 많이 남는데요, 이거? 자, 사억 돌파.
야, 뭐야, 왜 십 등이야? 아, 양파 급여 못해서. 아, 자, 이렇게 사 점 일억. 자, 마지막 맵 하나만 좀 보도록 할게요. 와우. 오, 좋아요. 여기는 자유롭게 하니까 여러분들. 아, 몸통 박치기 하면 안 되고. 부메랑은 어디 가나 극혐인데 여기서 쓰이네. 야, 이거. 아! 자, 고낙 한번 해주고요. 끝배만 되면 되는데, 야, 내가 볼 때는 소물약이나 대물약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체력이 애매하다. 야, 뒤에 대물약 소물약 없죠? 있네? 아, 제발. 아, 어림도 없고요. 야, 무조건, 야, 저기에 딱 맞춰져 있네. 가볍게 쭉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한 삼 등 안에 들 거예요. 뒤에 대물약 있겠지? 끝변을 못할 텐데 이대로 끝나면. 자, 자, 대물약. 자, 요런 식으로 끝이 났습니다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뭐 길드전 맵 탐방을 좀 해봤습니다. 뭐 정확히 규칙이 뭐 각각 다 다른데 리뷰를 해봤고, 무엇보다도 이 진짜 삼백만 원 이상 쓴 이 계정 정말 오랜만에 좀 들어왔는데 그래도 칠십구 렙 달성해서 나름 만족하네요. 제 고목러너 부계정, 네, 오랜만에 들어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